SK이노베이션 이 종목 저도 궁금했어요.
와, 오늘 종목 진단 신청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거.
예, 오늘 장 초반부터 갑자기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개별적인 재료에 따라서 움직임 나타내면서 급등세 두 자릿수대 현재도 십오 퍼센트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와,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거 정말 오랜만입니다.
금방 예, 금방 십만 원을 뚫어서 지금은 십일만 원대거든요.
예.
사신 가격 보겠습니다. 금상첨화님, 근데 십칠만 원에서 사셨거든요.
어허.
비중은 다행히 오 퍼센트 정도에 어, 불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십칠만 원대 사셨으면은 오래 들고 계셨어요. 한 일 년, 이 년 정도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급등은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하고요. 금산 전문가님 알려주세요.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이제 이 차 전지주를 예, 여러분들이 그 매매하실 때는 어, 한 가지 이 차 전지만 보시면 안 돼요. 그 기업이 어, 두 가지나 뭐 세 가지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의 어, 이 차 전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은 예, 가지고 가시면 돼요. 쉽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정유잖아요. 그죠? 이 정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차 전지를 빼고도 이게 정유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은 여러분들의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죠? 이 종목도 한번 여러분 잘 보세요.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은 뭡니까? 철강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죠? 이런 주식들은요, 여러분들이 그냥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게 엘지화학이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엘지화학이잖아요. 이게 나와 엘지화학도 여러분들 이 기업은 화학도 하지만 어, 생명공학도 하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은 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거 종목군들이 있죠. 제가 방금 그 이야기해드린 요 네 종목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차 전지를 매매하시려면요, 요 네 가지 종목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전혀 지금 자리가 완전히 바닥권에 와 있어요. 저는 어, 지금 자리에서 어, 바닥 탈출 에, 종목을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이게 나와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 포스코홀딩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저는 지금 자리에 저는 강력하게 저는 매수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판단이 들어요. 제가 항상 월봉 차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한번 볼까요? 이게 나와 있는 게 에스케이, 이게 이노베이션이에요. 이게가 일봉, 주봉, 월봉 차트. 항상 월봉 차트를 보세요. 여러분들. 이 월봉 차트 보시면 주가가 다 지금 저점에 와 있잖아요. 지금 자리에 겁낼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죠? 주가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주가가 이렇게 돌았었죠. 그죠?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돌았었는가 보시라고. 이렇게 돌았었죠. 그냥 가져가면은요, 여러분들 최소한의 가격이에요. 십오만 원대예요.
제가 어, 이런 기술적인 모습을 제가 여기가 다 매수 자리입니다. 제가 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여기가 매수고 여기도 매수고 여기도 매수고 여기도 매수죠. 간격을 보세요. 요 간격이요. 비슷비슷한 간, 간격이 와 있죠. 그죠? 제가 예, 한국전력이라는 종목 있죠. 이게 나와 있는 게 한국전력이에요. 제가 한국전력을 아마 가장 많이 제가 이야기해 드렸을 거예요. 제가 오늘 밤에도 제가 신의 한 수를 하는데 제가 신의 한 수에서 어, 가장 많이 추천드렸던 종목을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전력이더라고요. 작년도 팔월, 작년도 십일월, 올해 일월, 올해 이월, 올해 삼월 다섯 번 정도를 제가 신의 한 수에서 바닥 탈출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예, 추천을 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제가 한국전력을 매매할 때도 어떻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렇게 제가 월봉을 보고 말씀, 바닥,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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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가 아마 이렇게 제가 만들, 이렇게 줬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급등했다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 줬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더라. 그죠? 보세요. 제가 그래서 얼마까지 이야기 드렸습니까? 한국전력을 가져가면 기본적으로 사만 원 온다. 많이 가면 오만 원까지 갈 수 있다. 벌써 사만 원 넘어왔잖아요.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온 거예요. 더블이 났어요. 예? 백 퍼센트 올랐다니 백 퍼센트요. 주식은 그런 겁니다. 주가가 월봉상에서 바닥을 다지는 종목이 많아요. 지금도 월봉상에서 바닥을 다지는 종목이요. 예, 코오롱인더 같은 종목군들 있잖아요. 엔씨소프트 바닥을 다지고 돌아서는 종목이 많아요. 그런 종목은 최소한 잘 매수하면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나와요. 여러분들 이게 한국전력 이런 거 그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죠. 못 간다 그러죠. 그죠? 무슨 구닥다리 같은 소리 하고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이게 나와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 지금 완전히 지금 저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지금 십칠만 원에 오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니까요. 그 전에 좀 추가 매수를 하셔야죠. 그죠? 예, 오르기 전에 여러분 이게가 월봉이잖아요. 내일이라도 있잖아요. 조정을 받게 되면 있죠. 예, 조정을 받게 되면 비중은 적어도요. 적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자리에 추가하지 마시고요. 기다리고 있다가 예, 조정권이 들어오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적으로 예, 상승폭이 크게 되면 반드시 조정이 들어옵니다. 이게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네이버처럼 있잖아요. 이게 나와요. 네이버 보세요. 네이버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왔죠.
그죠? 충분한 조정이 받았죠. 십일 이평선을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단기간에 주가가 일봉으로 보면 많이 올라왔죠. 그죠? 이노베이션 뭐 주가 단기 많이 올라왔잖아요. 기다리면 얼마에서 충분히 이거 재매수가 가능하냐면요. 십만 원대 아래에서 주가 추가 매수 충분히 가능해요. 저는 십만 원대에서 요 정도의 저 매수가 가능, 추가 매수 가능하다 봅니다. 십만 원에서 뭐 십만, 뭐 이천 원 요 정도 사이 한번 기다려 보세요. 요 기다리면요, 이까지 충분히 내려와요. 내려오면 지금 비중을 오 퍼센트 비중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더 추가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얼마까지 가져가시면 되느냐? 최소한의 가격이요, 십오만 원이에요. 십오만 원에서 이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와요. 제가 여러분들 에스케이온을 보지 마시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 정유산업을 보시라고요. 요 가치만 해도 충분히 이거는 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따라서 이게 나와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엘지화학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삼성 에스디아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포스코홀딩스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지금 자리 저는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 제가 에스케이 하나, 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하나만 제가 보고 제가 네 개 종목을 제가 진단해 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살펴드렸습니다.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보다는 약간 더 내려가게 되면 거기서 추가 매수를 더해도 괜찮을 만한 종목이다라는 점, 그리고 십오만 원까지는 뭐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점을 명확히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꼭 수익을 가져가시죠.